변상일 구단이 일본 랭킹 일 위 이치리키료 구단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춘란배 십육 강에 가장 먼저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완벽한 클래스의 차이를 보여주었는데요. 그 바둑 함께 보시겠습니다. 현재 백을 잡은 변상일 구단이 이쪽을 날일자로 두면서 하변 모양을 키우고 있는 장면입니다. 흑은 이쪽 한 점을 이용해서 하변 모양을 지워야 하는데요. 이치리키료 선수가 이쪽을 날일자로 뒀는데 부분적으로 좋은 수였습니다. 만약 이쪽 날일자로 둔 수로 그냥 끊는다면 한 점은 잡을 수 있지만 오히려 막혀서 망하게 되고요. 이쪽을 끊는 수로 그냥 뻗어서 움직이면 한 칸 뛰는 수가 급소로 역시 백에게 호구 자리를 내어주게 됩니다. 이 진행이 싫다고 본 이치리키료 선수가 이곳을 뻗지 않고 날일자를 뒀습니다. 이 수의 의도는 이곳을 잇는다면 이쪽을 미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만약 뻗는다면 이곳을 다가와서 우측 백돌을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씌워간다면 굉장히 복잡한 진행인데요. 이치리키료 선수의 의도입니다. 그렇다고 이곳을 받지 않고 바로 이곳을 벌려가는 수는 두 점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잇는다면 가만히 날일자를 두어서 이곳 끊는 수는 바로 축에 걸리기 때문에 안되고 바로 하변을 받아가야 되는데 하변이 어느 정도 눌렸기 때문에 역시 흑이 만족인 진행입니다. 여기서 변상일 구단은 놀랄만한 수를 보여줍니다. 바로 이곳을 두 칸 벌리면서 요석 두 점을 버리는데요. 놀랍게도 이곳을 두 칸 뛰는 수가 이 장면에서의 인공지능 급소였습니다. 여기서 이치리키료 선수가 이곳을 먹었는데요. 이 먹은 수가 이 바둑의 패착입니다. 정말 황당하죠? 이 두 점은 흑돌을 끊고 있으면서 하변에도 영향력이 있는 굉장히 큰 돌로 보이는데 이 수가 패착이라니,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서 인공지능은 이쪽을 하나 쳐놓으라 그러는데 많은 차이는 없고요. 이곳을 벌리는 수가 일단 급소입니다. 만약 흑이 손을 뺀다면 이쪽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잡을 수가 없죠. 이쪽에 돌이 와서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손을 뺄 수가 없고 이곳을 하나 받아야 되는데 이때 변상일 구단이 발빠르게 세 칸을 벌리니까 흑은 두 점을 먹은 것밖에 없는데 백의 하변은 이렇다 하게 깨진 곳이 없고 우변까지 백이 진출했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 인공지능 그래프는 이미 백에게 팔십오 퍼센트라는 후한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흑은 우변을 공격해야 되는데요. 일단 이곳을 나와 끊는 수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백이 이어만 준다면 이쪽 한 점을 잡아서 실리를 얻으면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지만 이쪽을 잇지 않고 먹는 수가 좋습니다. 단수치고 축은 이쪽 백돌이 있기 때문에 나가서 성립하지 않고요. 이곳을 뻗어서 버틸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백이 이곳을 하나 밀어놓고 미는 수가 좋습니다. 뻗는다면 있고요. 이쪽을 넘어갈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단수 치는 수가 좋습니다. 따내면 이어서 흑돌이 오히려 잡히고요. 따낼 수 없고 뒤로 넘어간다면 우상귀가 아직 사는 맛도 있고 그냥 중앙만 막아도 하변에 눈이 내리죠. 스키장이 생겼어요. 이거는 흑이 말이 안 됩니다.
결국 이곳을 끊는 수는 성립하지 않고 최선은 이쪽을 치중가는 수인데요. 백이 맞고 흑이 넘어갈 때 이곳을 붙이는 수가 타이밍입니다. 만약 곧이곧대로 그냥 받아준다면 단수 치는 수가 선수고요. 이곳에 나가서 백이 뭐 공격당할 돌이 아니죠. 그리고 나중에 이곳에 나가는 맛도 있습니다. 흑도 받아주고 싶진 않은데요. 이곳으로 만약에 먹는다면 바로 단수치고 두 점을 살립니다. 얼핏 보면 흑이 이런 곳을 씌워가서 백돌이 굉장히 위험해 보이지만 찌르는 수도 선수, 잇는 수도 선수, 치는 수도 선수, 단수도 선수 이러고 중앙을 나간다면 백보다 오히려 흑이 굉장히 엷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 바둑이 순식간에 끝나버리죠. 그래서 이쪽 치중의 공격도 신통치는 않습니다. 결국 이치리키료 선수도 어쩔 수 없이 손을 뺐는데요. 변상일 선수가 초반에 확실하게 우위를 잡은 장면이었습니다. 다음 장면 함께 보시죠. 현재 장면은 이치리키료 선수의 흑 다섯 점을 변상일 선수가 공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치리키료 선수가 이곳을 끊었는데 이 수가 날카로웠습니다. 백이 만약 그냥 뻗어준다면 넘어갈 수가 있죠. 이 돌을 넘어가는 순간 백돌만 엷어지기 때문에 순식간에 역전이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백이 막아야 되는데 그냥 따내만 준다면 이쪽을 이어서 역시 흑이 무거운 상황입니다. 이 돌을 공격하면서 하변을 짓는다면 무난하게 백승이 예상되는데 이곳을 따내지 않고 단수 치는 수가 좋은 수였습니다. 백도 있고요. 여기를 찌르고 이으니까 백이 약점이 두 개가 남으면서 굉장히 곤란해 보입니다. 하지만 변상일 선수가 또 한 번의 요석 버리기 작전을 성공시킵니다. 바로 이곳을 잇고 끊을 때 넘어가서 두었는데요. 이치리키료 선수가 이곳을 한 칸 뛰었을 때 물론 백도 이곳을 살릴 순 있습니다. 하지만 이쪽을 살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여기가 쌓이면서 하변 모양을 건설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아마 이런 모양이 이치리키료 선수의 목적이었을 것 같은데요. 변상일 선수가 이곳을 살리지 않고 이 여섯 점을 모두 버려버립니다. 그리고 큰 자리를 이곳을 잇고요. 따낼 때 단수치고 밀어가니까 바둑판을 한번 넓게 보시죠. 흑이 물론 이곳을 단수치면 이쪽 여섯 점을 잡을 수 있지만 백이 큰 자리를 간다면 흑은 여섯 점 잡은 것에 불과하고요. 백은 이곳에 역끝내기 열 집가량 되는 끝내기와 양선수 여섯 집의 끝내기, 그리고 하변 모양을 키우는 단수를 두었습니다. 큰 자리 세 곳을 간 거죠. 이 판단이 정말 정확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반면 승부 이상으로 변상일 선수가 오히려 차이를 벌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치리키료 선수도 이곳을 잡지 않고 임시 방편으로 교환을 해놓고 하변을 침투하면서 마지막 승부수를 걸었지만 변상일 선수의 정확한 수비로 승리를 지켜내게 됩니다. 초반에 이곳을 날을 짜갈 때 두 점을 버리고 두 칸 뛴 수, 인공지능과 같은 요석을 버리는 감각을 보여줬습니다. 변상일 선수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이번 춘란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